네, 안녕하세요. 케이티지 밤양갱입니다. 오늘은 Stormbreaker에서 어, 오 대오 편대전 어, 한번 영상 중계차 해설차 한번 새로운 컨셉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냥 게임 영상만 있는 것보다 이렇게 어느 정도 뭐 이렇게 완벽하지 않지만 해설이 곁들여지면 좀 더 본 재미가 있을까 생각을 했고요. 자, 처음에 경기 시작하기 전에는 어, 이 상대방과 우리 점에 겨, 그 비행기들이 어떤 구치, 구성으로 되어 있는가 이걸 확인하는 거 되게 중요합니다. 상대편에 요격기가 있는가 혹은 공격기가 있는가 이런 거에 따라서 전략이나 어떤 팀 전술이나 움직임 이런 것들이 달라질 수가 있거든요. 자, 저희 팀은 제가 공격기 에이포를 탔습니다. 얘는 공격기라 하긴 좀 애매한 면이 있는데 어, 약간 민첩성이 있고 공격력이 강하진 않지만 어, 약간 생존형의 미사일이라든가 로, 기총에 대해서 조금 더 데미지를 적게 받을 수 있는 좀 생존형 공격기라고 할 수 있고, 저희 팀이 요격기가 한 대 있어요. 어, 요격, 그 다음에 중, 중경, 경량기 세 대가 있고 상대팀의 공격기와 요격기가 없네요. 좀 민첩한 에프 원 미라주 한 대, 그 다음에 중량기 두 대, 드라켄 중경량 두 대, 요렇게 해서 어, 경기가 됐습니다. 그래서 상대팀의 어, 요격기나 공격기가 없기 때문에 어, 조금 마음이 좀 가볍습니다. 요즘에 공격기가 대세거든요. 자, 처음에 공기를 시작하면 항상 요 미니맵, 이 미니맵을 잘 주시하세요. 어, 무조건 넓은 개활지로 간다기보다 미니맵에서 적의 움직임을 보면서 그 다음에 지형지물을 잘 이용해서 숨어 다니면서 어, 경기를 하는 게 훨씬 높은 득점, 승리의 가능성이 높아지죠. 자, 운 좋게 한 대를 컷하고, 자, 도망가는 길에 또 컷합니다. 자, 내가 피가 얼마 안 남았죠. 그리고 삼 대 영 스코어 좋습니다. 무리하지 말고 일단 빠져서 피를 보충하러 가겠습니다. 보충하는 와중에도 어, 미니맵에서 우리 교전이 어떤 식으로 진행되고 있는지, 나중에 다시 전장에 들어갈 때 어떤 식으로 어느 방향으로 들어갈지 이런 것들을 미니맵을 잘 확인하면서 판단하면 좋아요. 자, 에이포는 약간 움직임은 경, 그 민첩하지만 아, 약간 선의 반경도 넓고 경량기들이랑 붙었을 때 꼬리를 잡아서 마무리를 한다 이런 식으로 타면은 위험합니다. 자, 적의 움직임을 보면서 약간, 아, 봤죠? 이렇게 최대한 공격을 하기 직전까지는 상대 기체는 나를 최대한 못 볼 수 있는 상황에서 공격을 시작해서 짠 하고 나타나서 공격을 시작하는 이런 스타일로 어, 하는 게 좋죠. 지금 자, 이쪽에 우리 팀이 없어요. 우리 팀이 이쪽에 있기 때문에 무리하지 말고 우리, 어? 우리 진영으로 다시 좀 돌아와 주는 거고요. 다시 공격을 할 때, 자, 적의 움직임을 보면서 어느 방향으로 들어갈 것인가, 이런 것들을 좀 확인하면 좋습니다. 자, 다시 돌아가요. 그러니까 이 전장에서 어떨 때 공격을 진입을 하고 어떨 때 빠질 것인가, 이거를 판단하는 게 중요하고, 어, 우리 팀은 다 돼 있는데 혼자서 그냥 앞으로 나갔다가는 어, 죽기 쉽죠. 항상 우리 팀이 위치에서 그 경계선, 음? 여기서 어떤 식으로 어, 진입해서 싸울 것인가가 중요하고요. 그 다음에 항상 지형지물을 잘 이용하는 게 좋습니다. 그래야 이게 미사일이 날아올 때 지형지물을 이용해서 피하기도 좋고, 이렇게 돌아 들어가다가 다시 짠 하고 나타나면서 공격을 시작합니다. 계속 어, 움직임을 할 때는 지형지물을 활용해 주는 게 좋아요. 자, 이건 자, 이게 에이포가 선에 지금 음, 선회력도 낮고 무리하지 말고 빠집니다. 왜냐하면 뒤쪽에 적기들이 계속 백업을 해주러 오고 있기 때문에 이걸 계속 쫓아가다가는 죽을 수가 있어요. 계속 이 지형을 등지고 도는 것들이 중요해요. 계속 안 보이게. 여기 적들이 있으니까 이런 방향으로 최대한 내가 공격 미사일을 미사일이나 기총을 발사하기 직전까지 적들이 최대한 나를 못 볼 수 있는 상황에서 진입하는 게 유리합니다. 자, 요걸 잡으려고 하는데 지금 기총이 얼마 안 남았죠. 빠져야 돼요. 에이포가 최대 단점이 기총 육백 발을 다 쓰면 거의 내부 기총이 있는데 그거 없, 있으나 마나 합니다. 그래서 일단은 재보급을 하러 가고 있고요. 아직까지 스코어는 좀 유리하죠. 자, 적기가 이쪽 방향으로 방향을 틀었어요. 뒤, 이제 꼬리를 잡는 방향으로 가고 있죠. 그런데 오니까 자, 이 벽을 또 돕니다. 왜냐하면 예, 방금도 어, 지형지물을 타고 올라가서 적들을 좀 공격, 공략하려고 하는, 꼬리를 잡으려고 하는 쪽이었어요. 자, 약간 이게 무리한 감이 없지 않아 있는데 지금 이제 스코어가 좀 많이 앞서고 있어서 저 한 기체 하나를 더 좀 마무리하려고 무리를 했습니다. 네, 이렇게 마무리를 했고요. 자, 잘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상 케이티지 밤양갱이었습니다.